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사임입니다. 남북의 썰이 오늘로 11번째 시간을 맞았습니다. 오늘은 남북 교류 협력의 상징적인 사건이죠. 금강산 관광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남북의 썰 오늘도 김형석 전 통일부 차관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998년은 이 남북관계에 있어서 정말 기념비적인 해가 아니었나 싶어요. 고 정주영 명예회장의 소떼 방북부터 이 금강산 관광 시작까지. 그때 사실 IMF로 지금 전 국민들이 조금 좀 침체돼 있는 분위기였는데 정말 희망을 주는 사건들이 아니었나 싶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98년 12월 18일 날 금강산 관광이 시작됐습니다.
네.
1,400명 정도 분들이 이제 탑승을 한 금강호가 우리의 동해항을 이제 저녁에 출항을 해서 이제 북한의 장전항에 도착합니다.
네.
분단 반세기 만에 처음으로 우리 측 관광객들이 이제 북한 금강산에 가서 관광을 시작했던 아주 감명 깊은 그리고 또 역사적인 그러한 이제 사건이었죠.
네.
꿈에 그리던 고향 산천이 눈에 들어오자 그리운 이름 어머니가 절규로 터져나오면서 실향민들의 금강산길은 눈물로 얼룩졌습니다.
네, 1998년에 이제 첫 배가 출항을 한 거잖아요. 근데 이 금강산 관광이 어떻게 시작이 된 건가요?
네. 정주영 현대 명예회장이 한 10년 정도 공을 들인 겁니다.
네.
98년 6월에 소떼 방북을 할 때 이제 김정일 국방위원장을 만나고 그러면서 그때 북한하고 금강산 관광 사업에 대해서 합의를 한 거죠.
네.
그걸 또 정부가 당국 차원에서 공식적으로 승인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금강산 관광이 드디어 시작된 거죠.
네.
남북 기본 합의서에도 외국으로 보지 않고 나라와 나라의 사이 관계가 아닌 통일을 지향하는 잠정적인 특수관계라고.
네.
네, 남북 양측이 승인하면서 1998년 시작이 됐는데 그런 첫 배를 타고 가신 분들 어디를 둘러보셨나요?
그렇죠. 네. 일정이 4박 5일인데 배에서 이제 이틀 밤을 주무셨단 말이죠.
네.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2박 3일 일정으로 이제 금강산을 봤고, 그래서 첫날에는 만물상 지역 이쪽을 보고, 두 번째 날은 이제 구룡폭포 이 지역을 보고, 이제 세 번째 날은 이제 해금강 쪽을 이제 둘러보는 이제 그런 코스로 이제 진행됐죠.
네.
그런데 이 금강산 관광이 몇 번 중단될 위기도 있지 않았습니까?
99년 6월 21일 날 이제 우리의 관광객, 그때 이제 35세였는데 그 민영미 씨가 북한에 의해서 억류되는 그런 사건이 이제 발생을 하죠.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걸로 인해서 금강산 관광이 약 한 45일 정도 이제 중단된 이제 그런 사례가 생긴 거죠.
민영미 씨가 어떤 행동을 했길래 북한 측이 우리 국민을 억류를 한 건가요?
북측 관광 안내원, 이제 북측에서는 이제 환경관리원이라고 합니다.
네.
환경관리원하고 이제 자연스럽게 이야기하는 과정에서 이제 문제가 생겼습니다. 근데 이제 북한에서는 주장하는 게 우리 측 관광객이 이제 북측의 요원에게 귀순을 유도한 귀순 공작을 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만은 이제 저희 정부가 이제 합동 조사한 결과 그거는 아니었다. 이제 빨리 우리가 통일이 돼서 이제 북한 선생도 남쪽에 와서 잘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주로 이제 귀순자라고도 했습니다만은 이제 많이 방송 활동 하셨던 분들이 있어요.
네.
뭐 전철우 씨하고 그다음에 김용 씨 가수 있었는데 그 두 분 이야기를 하면서 그분들은 이제 TV 프로에도 나오면서 잘 살고 있다.
네. 그렇죠. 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이제 북한이 그걸 이제 꼬투리 삼은 거죠.
민 씨는 계속되는 공포감에 시달리면서 탈진 상태에 빠졌습니다. 배에 동승한 의료진은 민 씨가 무의식 상태에서 나는 아무 잘못도 없다는 말 외에도 이해하기 어려운 말들을 반복했다고 말했습니다.
뭐 용서해 주세요. 뭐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뭐 말을 잘못했습니다. 이런 얘기가 극도로 불안한 상태에서 계속.
네, 이렇게 북한에 그렇게 혼자 억류를 당했으면 정말 충격이 상당했을 것 같은데 40여일 만에 어쨌든 재개가 다시 됐는데 어떻게 시작이 다시 된 건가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제 현대 아산하고 이제 북한 측, 그때는 이제 아태 평화위원회인데 이제 추가로 협의를 해서 이제 관광에 관한 세칙 그리고 또 이제 이런 불상사가 발생하지 않도록 이제 합의를 했죠. 그 합의 내용을 보면 이제 뭔가 중대한 상황이 발생하면 이제 남북한의 공이 이제 참여를 한 이제 합동 조사를 해서 이제 조치를 한다, 뭐 이런 내용이었어요.
네.
그래서 그게 되고 난 다음에 이제 관광이 다시 또 재개가 됐죠.
네.
네.
네, 맨 처음에는 우리가 이제 배로만 갈 수 있었는데 나중엔 육로로도 갈 수 있는 길이 좀 열렸죠.
2003년부터 재개가 됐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관광객들이 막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1박 2일이나 또 당일치기 관광도 이제 가능해졌거든요. 2005년에는 드디어 이제 관광객이 이제 100만 명까지 이제 도달하는 이제 그러한 이제 시점에 이르는 거죠.
네.
금강산을 찾은 관광객 수가 오늘 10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온 것처럼 다른 모든 저희 국민들도 가족들과 같이 주말에나 평일에도 언제든지 자연.
2007년에는 내금강 관광도 이제 시작을 했고, 그리고 2008년에는 이제 자동차로 승용차를 가지고 개인이 이제 가는 관광도 가능해졌고, 이제 금강산의 아난티 골프장까지 이제 개장하는 이렇게까지 해서 금강산 관광이 활성화돼서 약 한 200만 명 정도가 이제 관광을 하는 이제 그런 이제 상황이었죠.
네. 네. 그렇게 잘 진행이 되다가 2008년 정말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집니다. 금강산 관광을 갔던 50대 여성이 북한군의 총격으로 사망하는 사건이 벌어졌죠.
7월 11일 날 우리 관광객 이제 박왕자 씨가 이제 북한군의 총격에 의해서 피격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네.
이제 금강산 관광이 이제 전면적으로 이제 중단이 되고 중단된 상황이 지금까지 이어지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고 있죠.
금강산 관광에 나선 53살 박왕자 씨. 어제 금강산 특구내 비치호텔에 묵었던 박 씨가 오늘 새벽 5시쯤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근데 박왕자 씨가 어떻게 하다가 그렇게 북한군의 총격을 받게 된 건가요?
북한 측 이거 설명입니다. 이제 그쪽 쭉 해안가를 따라가서 일출 보기 좋은 데까지 이제 갔다가 이제 뭐 의도치 않게 이제 가서는 안 되는 지역으로 이제 간 거죠. 그러다가 이제 북한의 초병에 의해서 이제 발견이 됐고, 초병이 이제 중단 이제 멈춰라 그랬는데 멈추지 않고 그 현대아산이 관리하는 지역으로 이제 도주를 해서 이제 북한 초병이 조준 사격을 했다라고 설명합니다.
네.
자신들은 아무 잘못이 없는데 남쪽이 불순한 의도를 가지고 관광을 중단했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고, 또 우리 쪽은 이제 그러한 북한의 주장에 대해서 이해를 못하니까 이래서는 안 된다라고 하면서 이제 계속 이제 재개를 못하는 거고, 이런 어떻게 보면 분단이 나온 이제 남북 간의 상호 불신 때문에 중단되고 있어요.
정부는 진상조사가 완료될 때까지 금강산 관광을 잠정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그 합동 진상조사를 요구할 것이고 또 그 결과에 따라서 그에 상응하는 조치를 취해 나갈 것을.
하지만 북한은 현대 아산 측에만 사건을 통보했을 뿐 남측 당국에는 어떤 공식적인 입장도 전하지 않고 있습니다.
또 북한에서는 작년에도 금강산의 남측 시설물들을 파괴하겠다 이런 말들도 했는데 왜 자꾸 이런 발언들을 쏟아내는 건가요?
이제 처음에는 현대 아산을 배제하고서 독단적으로 금강산 관광을 해보려고 시도를 합니다.
네.
그런데 그게 안 돼요. 이걸 이제 북한이 이제 배제하고 한다? 그러면 이제 국제사회가 봤을 때 북한에 대해서 투자를 안 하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불만의 표시로 이제 없애버리자 이렇게 하는 거고, 원천적인 것을 없애고 난 다음에 이제 자체적으로 해서 뭐 하고자 한다는 이제 그런 의도도 깔려 있겠죠.
네.
네.
그래서 2018년 남북 정상회담 때 이 재개의 희망이 조금 보이기도 했지 않았습니까?
뭐 아무런 조건 없이 이제 관광 사업을 재개하겠다라고 했습니다마는 그 북한의 핵 문제가 제대로 해결되지 않고 그리고 또 국제사회의 제재가 있다 보니까 이제 어려워졌습니다.
네. 네.
또 하나가 2020년부터 있었던 이제 코로나19 이제 상황이 이제 벌어지면서 이제 관광 사업이 이제 중단되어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네. 네, 10년 동안 진행이 됐던 금강산 관광 참 지금도 많은 분들이 뭐 마음으로 기다리실 거고 저희 이제 외할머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다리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저희 한번 그럼 금강산 관광이 우리에게 가진 의미를 좀 짚어보면 어떨까요?
남북한이 아무리 서로 분단돼서 다투더라도 이제 그대로 의연하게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가운데서 보면 남북이 하나가 돼야 되는 하나의 이제 토대이고 하나의 또 계기가 된다는 의미가 있겠죠.
네.
그리고 이제 북한이 변화하는 데 있어서 금강산 관광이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체제 변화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손쉬운 게 관광입니다. 문제는 이제 쉽게 하지만은 남북 간의 그런 상호 불신 있다 보면 쉽게 할 수 있는 것도 어렵다라는 것을 금강산 관광이 보여줬던 거죠.
네. 네, 구독자 여러분 오늘 남북의썰 어떻게 보셨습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꼭 눌러주시는 거 부탁 좀 드리고요. 시청 소감도 댓글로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희는 2주 후에 더 알차고 재미있는 소식으로 오겠습니다. 남북의썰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